Decree I A M P H A T I A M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I am 현존이 무한히 초월해가는 내 미래의 현존을 통해 흐르며 완전한 권능으로 이 decree들을 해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엘로힘 아스트레아를 부르며 모든 저급한 영체를 차단하여 나를 자유롭게 해주시고 내가 내면의 영체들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일. 아스트레아여, 사랑이 가득한 백색의 존재시여. 당신의 현존은 나의 순수한 기쁨입니다. 당신은 백청색의 원과 검으로 아스트랄계를 갈라버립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이. 아스트레아여, 격렬한 폭풍을 잠재우시고 순수함이 표준이 되게 하소서. 기사의 빛나는 갑옷처럼 나의 오라는 백청색 빛으로 채워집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삼. 아스트레아여, 모든 구속하는 영체를 차단하시고 나를 자유롭게 하소서. 아스트랄 세력들 모두를 결박하여 내가 반드시 진정한 자유를 찾게 하소서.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사. 아스트레아여, 진지하게 촉구드립니다. 모든 데몬을 몰아내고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그들을 모두 소멸하고 나를 더 높이 올려주소서. 나는 정화하는 당신의 불꽃을 견뎌내겠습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오. 아스트레아여, 모든 영체를 결박하시어 더 이상 내 눈이 멀지 않도록 하소서. 그 영체와 그의 트윈을 직시하면서 나는 그리스도의 승리를 얻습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육. 아스트레아여, 죽음과 지옥의 에너지로부터 나의 모든 세포를 정화해 주소서. 내 몸은 이제 자유롭게 성장하고 각 세포는 내면의 빛을 발산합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칠. 아스트레아여, 나의 감수성을 맑게 하소서. 순수함 안에서 나는 평화를 발견합니다.
당신이 방출하는 고양된 느낌과 완전한 평화 안에서 나는 공동창조를 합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팔. 아스트레아여, 나의 멘탈층을 정화하시고 내 그리스도 자아가 항상 지휘하게 하소서. 모두의 지구 선을 위한 매트릭스가 어떻게 구현되는지 나는 이제 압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구. 아스트레아여, 광대한 명료성 안에서 나는 새로운 정체성을 선포합니다. 이제 나는 에테르 청사진을 보며 깨어난 의식으로 공동창조를 합니다. 아스트레아여, 가속해 오소서. 나를 순수함으로 진동하게 하소서. 빛나는 백청색의 불꽃을 방출하시어 내 오라를 진동하는 빛으로 채워주소서. 봉인. 신성한 어머니의 이름으로 나는 이 요청의 힘이 맡아 빛을 자유롭게 함으로써 나 자신의 삶과 모든 사람과 행성을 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비전을 구현할 수 있음을 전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아이에이엠피에이치에이티아이에이엠의 이름으로 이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Copyright by Kim Michaels.